안녕하세요. 선형 리스트 파트를 맡은 일 학번 이수빈입니다. 선형 리스트란 자료를 순차적으로 정리한 리스트입니다. 예를 들면은 일곱 개의 배열에 A, B, C, D, E, F, G를 순차적으로 넣은 배열의 예시입니다. 배열을 사용한 선형 리스트에서 원소 삽입 방법입니다. 내가 삼 번 인덱스에 D라는 데이터를 넣으려면은 오 번 인덱스에 있는 G를 육 번으로 옮기고 사 번에 있는 F라는 데이터를 오 번으로 옮기고 삼 번에 E라는 데이터를 사 번으로 옮겨 자리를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삼 번 데이터에 D를 삽입하면 됩니다. 원소를 삭제하는 방법은 내가 삼 번 인덱스에 D를 삭제하려고 하면은 일단 삼 번 인덱스에 D를 삭제해 줍니다. 선형 리스트는 순차적으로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되므로 사 번에 있는 E라는 데이터를 삼 번으로 옮기고 오 번에 F라는 데이터를 사 번으로 옮기고 육 번에 G라는 데이터를 오 번으로 옮겨줍니다.